식을 풀어라. 일단 x를 좌변으로 넘겨주면 에이엑스, 자, 플러스 x가 되고 a제곱, 자, 마이너스 일. 자, x로 묶어서 a 플러스 일, x, 그 다음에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일입니다. 자, 이때 문자 계수이기 때문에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클 때와 또 a 플러스 일, 이 계수가 영일 때와 세 번째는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주자. 자, 이렇게 돼버리면 자, x는 a 플러스 일분의 자, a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일이면서 약분돼서 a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양수니까 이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 간다. 그래서 x는 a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, 크거나 같다가 되고, 두 번째 a 플러스 영 돼버리면요, 영엑스가 오른쪽도 영이 되는 거죠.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참이죠. 네, 참이니까 모든 수가 답이 되는 거고요. 세 번째는 이제 a 플러스 일로 양변을 나눠주니까 a 플러스 일분의 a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일이고 없어져서 a 마이너스 일. 자, 이때 부등호 방향이 그렇죠, 바뀝니다. 그래서 x는 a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문자 계수의 경우는 계수의 범위가 양수냐 영이냐 음수냐에 따라서 부등식의 해는 달라질 수 있다. 꼭 기억하세요.